오, 근데 이 키보드 굳이 이걸 이렇게 나눌 필요가 있었을까? 음? 또하 안녕하세요, 또요. 오늘은 키보드 하우징의 끝판왕이라는 풀알루미늄 키보드 가져왔어요. 이 키보드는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키보드고요. 구매를 하셔서 저한테 바로 보내주신 거예요. 먼저 정말 감사드리고요. 보내주신 지 좀 됐는데 영상을 너무 늦게 <laughs> 만들게 됐네요. 오늘 키보드는 마이크로닉스 간스 알트 71이에요. 우선 좀 일반적인 키보드들과 디자인적으로 다른 부분이 있어서 뭔가 도전적인 느낌의 유니크한 키보드예요. 바로 뜯어볼게요. 왜 이렇게 오랜만에 하는 기분이지? 바로 가쇼! Unboxing! 박스는 이렇게 조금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아쉬운 점이 봉인실이 따로 붙어 있지는 않아요. 이거 이러면은 이거 누가 열어봤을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가지런하게 잘 패키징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요. 구성품은 이렇게 키보드 두 피스와 케이블, 여분의 키캡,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받침대, 이건 아마 노이즈 필터로 보이죠. 디자인은 미니 배열인데 형태가 조금 신기하게 되어 있어요. 상단에 function key 배열이 이렇게 따로 있고요. 하단에 일반적인 미니 배열의 키보드가 이렇게 있어요. 자석으로 이런 식으로 붙기는 하는데 자석으로 붙였다고 사용은 불가능하고요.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이렇게 연결 부위를 밀어서 꺼내주고 이렇게 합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function key 배열이 달려있는 미니 배열의 키보드가 완성됐죠. 키보드를 연결하는 부위가 두 군데인데 왼쪽 사이드에 하나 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한 군데 있어요. 아마 좀 더 편한 곳에 꼽으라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요 바깥쪽에 먼저 꼽아 놓도록 할게요. 케이블은 C타입의 패브릭 재질의 선으로 돼 있어요. 그리 유연하진 않은데 뭐 쓰는데 큰 불편함은 없는 정도 케이블이에요. 하단도 굉장히 튼튼한 알루미늄 재질로 돼 있고요. 미끄럼 방지 패드도 안 미끄럽게 잘 달려 있긴 해요. 근데 뭔가 퀄리티가 막 엄청 좋아 보인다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풀알루미늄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무거운 편까지도 아니고요. 키캡은 PBT 이중사출 재질로 돼 있는데 두께는 적당한 두께의 염료승화 방식으로 각인돼 있어요. 퀄리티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 이게 제일 아쉬운 게 보시면 이렇게 폰트들이 다 번져서 나와 있어요. 염료 승화하는 기술이나 퀄리티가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도 있겠죠. 보다 보니까 조금 거슬리기도 하네요. 그리고 키캡들 간격이나 배열도 약간 삐뚤빼뚤한 느낌도 있고요. 축은 체리 저소음적축의 역방향으로 체결되어 있어요. OEM 높이의 키캡들을 사용할 수 있는 축이죠. 첫 느낌을 봤을 때 하우징이 알루미늄이다 라는 점 빼고는 뭐 크게 메리트가 느껴지는 점은 없어요. 이번에 타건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타건을 해보긴 했는데 이게 스테빌이 아쉽긴 하네요. 윤활이 따로 돼 있는 느낌은 없고요. 역시 알루미늄 하우징이라 그런지 타건감 자체는 괜찮아요. 단단한 느낌에 이 정도면은 저소음 적축 치고도 그렇게 무거운 느낌도 아니고요. 스테빌만 윤활을 좀 잘 해주면 사용하시는데 뭐 나쁘지 않을 정도의 타건감이에요. 이 키보드 제가 며칠 동안 사용해본 후기로 영상 계속 이어가 볼게요. 쓰면서 언박싱할 때 말씀드렸던 폰트가 번진 느낌이 생각보다 더 거슬렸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걸 구매할 때 이렇게 추가로 키캡 세트를 같이 줘요. 이거는 폰트가 번진 느낌도 없고 깔끔해서 바꿔 쓰시면 되겠네요. 스펙 말씀드릴게요. 가로 328, 세로 130, 높이 40mm고요. 본체 무게 1.35kg에 F열만 0.3kg예요. 알루미늄 치곤 가벼운 무게죠. 본체 71키에 F열 16키로 분리 설계되어 있고요. RGB도 이렇게 사이드 부분에 있긴 한데 티가 많이 나지는 않아요. 이제 제 느낌을 점수로 보여드릴게요. 디자인은 그냥 보시면 컴팩트하고 깔끔하긴 한데 굳이 이런 분리 방식을 넣어야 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쓰면서 분리할 일이 없어요. 그리고 쓰면서 가장 불편했던 게 기존의 물결 키가 오른쪽 끝으로 옮겨졌어요. 원래 자리에는 ESC 키가 있고요. function 배열과 합치면 ESC 키가 두 개 있는 거예요. 컴퓨터로 카톡 같은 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물결 표시가 반대편에 있으니까 꽤 불편하더라고요. 재질이나 촉감은 괜찮은데 간격이나 폰트가 번진 느낌이 아쉬워요. 추가로 키캡을 주는 것도 이 점을 보완하려는 부분이겠죠. 그 점은 참 좋네요. 풀알루 하우징은 워낙 단단하고 울림도 적어서 타건감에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주고요. 특히 키보드는 깔끔하고 기존의 풀알루 키보드들보다도 가벼워서 뭐 부담스럽지 않게 쓰기에도 괜찮아요. 윤활이 안 돼 있는 줄 알았는데 하긴 했어요. 근데 이렇게 소리가 잡히지 않아서 높은 점수를 주지는 못했어요. 이왕 윤활 할 거면은 확실하게 좀 해주는 게 더 낫겠죠. 아예 하질 말든가. 타건 소리 자체는 괜찮아요. 느낌도 괜찮고요. 진짜 이 철심 소리만 아니면 나쁘지 않은 타건감이에요. 통울림도 심하지 않고 저소음 적축 치고 뻑뻑하지도 않아요. 원래는 20만원 중후반대 가격이었는데 인터넷 사이트 들어가서 보니까 19만원 정도로 내렸어요. 언제까지 지속될진 모르겠지만 풀알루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괜찮은 가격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이 물결 표시만 뺀다면 배열도 괜찮고요. 풀알루 키보드 한번 꼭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정도 가격이면 나쁘지 않겠죠. 자, 이제 바로 메모리!
우선 가격적인 부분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말씀드린 키캡 부분도 추가로 주는 키캡들을 꽂으면 큰 문제라고 생각되지는 않는데, 뭐 이 점을 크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 물결 표시가 오른쪽 끝에 붙어 있는 게 정말 거슬려요. 자꾸 ESC 키를 누르게 되더라고요. 이 키보드는 괜찮은 가격에 미니 배열 풀알루 키보드 써보고 싶으신 분들이 구매하시면 괜찮을 키보드고요. 아마 많이 팔린 키보드는 아니라 유니크한 키보드기는 하겠네요. 이 분리 방식을 옆에 숫자 키패드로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풀알루 키보드 중에는 뭐 그런 키보드는 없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밑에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도움이 안 되셨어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도움이 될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윤또였어요. 또 봐!